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이숙연과 이성복의 바른소리 시간입니다.
네, 오늘 또
안녕하세요. 날씨가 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져 가지고, 예, 잠자기 편하죠?
비가 오고 하니까 많이 선선해지고 조금 많이 올여름처럼 그렇게 그냥 경제도 안 좋고 모든 게 그냥 스트레스밖에 없는 날씨까지 올여름은 너무 더웠어요.
예. 음. 좀 많이 더웠죠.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계절은 어떻게 지금 그 흐름은 속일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가을.
예, 나 잠자기는 좀 편해서 잠 이제 잠도 푹 좀 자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날씨와 같이 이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예. 음.
근무 십 년이라고 음. 저들이 아무리 발광을 하고 발광을 쳐도 이 계절은 못 이기는 겁니다.
음.
그와 마찬가지로 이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혜롭고 슬기롭습니다.
그건 좀 지혜롭고 슬기롭고 정말 우리 국민들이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리라 믿고 이제 그 방송하기 전에, 예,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민주당과 그 국민의힘 서로 대통령 후보 되겠다고 지금 아주 치열하죠.
네, 네. 네.
치열한데 이제 지금 민주당에는 벌써 이제 이렇게 뭐 지역을 순회하면서 이제 그 후보 경선에 들어가 돌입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유익 이재명 후보가 제일 지금 어떤 뭐 유력한 지금 과반수 얻으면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이 지금 의혹이 이제 전문가들이 보면 입장에서는 의혹이 수두룩한데 왜 지금 일 위를 달리면서 굳히게 하고 있을까?
네. 네.
뭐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당초 이낙연 전 대표와 정세균 전 총리 측은 저 무로빌려 논란을 황교익 이제 보훈 인사 뭐 이천 국방 화재에도 먹방 논란에 이어 뭐 결정타라고 봤는데도 애착이 빗나가고 지금 이제 요번에 보니까 선거 충청남북도 했는데 보면은 오십 퍼센트가 과반수가 넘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쪽에는 이제 굳히게 들어갔다. 뭐 이낙연 이제 후보는 이제 호남 쪽에서 한번 아직도 이제 추격할 것이다. 이렇게 논쟁이 되고 있어요. 그게 비해서 이성복 이사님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자, 첫째, 이 전문가들이 어, 이 얘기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예.
이렇게 이재명이 비리도 많고 추악한 행태들이 많은데 왜 일 위를 갈까?
네.
지금 저 이재명 저 사람요, 하나하나 짚어보면, 자, 성남시장 할 때 그 에프씨 조폭 예울설 기타 등등 해경구공 사건, 자기 뭐 형수 형님 욕하고 뭐 정신병원을 가두은 거 외에 지금 뭐 김부선이와 열애 그 미투 사건 열애설 지금 미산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쿠팡 그 화재 사건 또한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예. 쿠팡, 쿠팡.
쿠파, 예, 쿠팡, 쿠팡.
예, 쿠팡.
예, 그러니까 이게 한번 보세요.
예.
윤석열 전 검찰총장께서 무슨 얘기만 있으면 없는 것도 만들어서 난리가 납니다. 언론들 동원해서 그냥 법무부 장관까지 나서가지고 이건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현 여권의 프리미엄이지.
당연하죠. 그게 그러나 우리 국민들을 속이고 저 이재명이 같은 자는 만약에 그렇다면은 저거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왜 이재명이의 저런 문제점에 대해서는 국정, 국정조사와 특검하자 소리를 왜 안 합니까? 저런 자들이 만약에 대통령이 됐다고 국민 여러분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다. 이 나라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자는 합법적으로 경기도지사를 하면서도 이번에도 인사 문제 때문에 두고 보십시오. 자기 편, 그날 그 인사한 자와 쿠팡에 불이 나서 소방관들이 불 속에 불의 하마 속에서 그 피해가 엄청난 피해가 나고 사람의 생명이 불에 타서 죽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라는 자는 다른 거는 다 놔두고 창원 가서 떡볶이 먹고 즐기면서 찌, 먹방 가서 찍으면서 나 그 짓이 다 했다 이럽니다.
먹방, 먹방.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은요, 저들이 저자가 세월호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세월호로 인해서 촛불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빼앗아갔습니다. 저런 자들이 또다시 저 이재명이라는 오죽하면 전문가들이 그 분석을 해가지고 이런 자가 왜 일 위가 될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고, 물론 마지막에는 저자가 우리 국민들이 그냥 저런 자를 두겠습니까? 대통령 되게. 뭐 자기 당에서 하는 거니까 내버려 둬야지요. 우리 국민 여러분, 저들에게 속지 맙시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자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 참 앞이 대한민국 미래가 훤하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당의 자기네 룰, 경선 룰대로 지금 하다 보니까 이분은 정말 튼튼한 콘크리트 그 이제 뭐랄까 그 조직이 흔들림 없이 지금 뭐 어떤 사건이 터지든 간에 어 그러니까 그분들 예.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제 뭐 대개들 그 뒤에요. 이해찬 저 전 더불어민주당 그분들이 무슨 사람 같은 그분 그게 존칭할 만한 사람을 존칭을 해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그분들이
그는 기레기들 김어준이 그 오세훈 서울시장도 문제가 있어요. 김어준이 같은 저런 자를 하나 처리를 못해요. 그 저기 교통방송에 입을 나불거리고 그 연봉이 얼마인지 압니까? 그 더불어민주당 좌파들 너희들이 그냥 이 나라를 점령해라 이런 식으로 놔두고 있는 거 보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서울시장이 왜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자들이 합심을 해서 지금 이재명이를 대통령 후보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정세균 전 의장도 했고 국무총리도 했고 이낙연도 의장도 했고 국회의원도 했고 도지사도 했는데 이렇게 골고루 갇힌 이런 분들은 어떻게 지금 별로 뜨지도 못하고 이분은 시장과 도지사만 지금 한 거잖아요.
네.
그죠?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합리성이 있고 더불어민주당의 그 정세균 그 전 총리 같은 분 경우에는 사람 점잖고 괜찮아요.
근데도 이렇게 지금 아, 그러니까.
우리가 평가는 제대로 해줘야 됩니다.
음, 음.
그런데 저는 조폭 같은 저런 자가 그냥 선동하고 뭔가 하겠다 이러니까 거기에 흡수리서 야 저런 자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데에 흡수려 가지고 이, 이제 예찬 그 늙은 능 구렁이 같은 그는 구렁이가 구렁이죠. 자기 호의호식을 하기 위해서 이해창 같은 그는 김어준 이런 쓰레기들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대한민국 국민을 등골을 빨아먹는 저들이 선동하는 저들이 뒤에서 이재명이를 그냥 사람이 그런 말 있잖아요. 끼리끼리 논다고. 그 끼리끼리 노는 거예요. 나는 더불어민주당 같은 데 보면요. 정세균 그 전 총리 같은 사람 굉장히 합리적이고 더불어민주당 사람 괜찮은 분이에요.
어, 지금 안타까워요.
예.
지지도가 지금 보면
그, 어, 그래도 그 중에 보면 지금 보면 뭐 이낙연 전 총리, 그 다음에 저 김두관, 뭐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박용진 젊지만은 바른 소리 제대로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제일 쓰레기가 추미애 이재명입니다.
지금 지난번 사 일날 민주당 첫 번째 순회 경선 지역이 이제 대전과 충남이었잖아요.
네, 네, 네.
이때 이제 오십사 점 팔일 퍼센트로 이제 기록을 했, 했더라고요.
네.
그러고 나서는 왜 저, 그 이낙연은 이십칠 점 사일 퍼센트, 뭐 정세균은 칠 점 팔사 퍼센트 뒤를 이었고 어제는 보니까 발표하는 거 보니까 이재명은 더 얻었어요.
예.
오십사 점 뭐, 더 뭐 몇 프로다?
아, 그러니까 그 지금 충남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저당에 그 전문가들이 분석해 놓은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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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러한, 자, 그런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
전문가들이 저는 비리와 기태 같은 저는 자가 왜 달리고 있을까, 이리로 달리고 있을까 하는 그런 문제점들을 지적을 해놓은 거 아닙니까? 그 미스터리를 한번 읽어보세요.
예, 여기, 여기 지금 전문가들은 뭐 이 지사의 각종 논란을 알고도 지-, 뭐 지지한다는 분석과 함께 이낙연 전 대표, 정세균 전 총리가 대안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했고요.
예. 예. 네.
또 이준환 인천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기자와의 통화에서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이 유지되는 것은 미스터리라고 이제 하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데도 그 표가 다른 후보에게 가지 않는 건 다른 후보들이 이제 대안에 대한 뭐 저기 한계가 있다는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한계가 있다. 예.
최순애 정치평론가는 이재명 지사는 행정권 인사권을 쥐고 행정권 인사권을 쥐고 이를 벌리고 어, 아웃풋을 보여주고 이런 자체 경쟁력 더해 친문 세력이 대항마를 만들지 못했고 결국 박원순계와 이, 아까 이사장님 말씀했듯이 박원순계와 이해찬 전 대표를 비롯한 친노 친문이 이지사, 이지사에게 붙어서 대세를 자리 잡았다고 이렇게 분석하고 나왔습니다.
네, 예. 그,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함께 마지막 예, 마무리.
야, 자, 마지막, 예, 제가 보십시오. 자, 이게 될 수 있는 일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네.
이게 바로 현실 정치에, 지금 현실 정치에 이게 모습입니다.
네. 네. 네.
저는 비리의 온상인 자를 저 박원순계,
네.
이해찬, 김어준 음.
음.
이런 작자들이 무조건 하고 자기들 호의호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들의 눈에는요, 범죄자고 도둑놈이고 사기꾼이고 이런 게 눈에 안 보입니다. 오로지 대통령 정권을 찬탈해서 다시 찬탈해서 이것을 자기들 호의호식만 한다는 이런 생각 어중밖에 없어요. 내가 하나만 딱 짚고 마지막으로 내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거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이가 공약에다가 어떤 공약을 했냐. 만약에 제가 집을 일억을 주고 샀습니다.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집이 어느 날 올라서 뭐 몇 년 있다가 올라서 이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억에 대한 이익금이 남았지 않습니까? 그 일억에 대한 구십 퍼센트를 세금을 빼앗아 가겠다는 겁니다. 저게 사회주의지 뭡니까? 저는 이재명이를 대통령 후보로 만든다? 그러면 국민의 자유민주주의에서 국민의 재산권이 누가 보장을 하겠습니까? 이거는 사회주의 정치로 가는 겁니다. 김정은 저 도당을 보세요. 평양만 자기 세력들만 잘 먹고 호요식 김대중, 그 김정은 저 어린 놈 보세요. 돼지처럼 살이 디릭디릭 쪄서 그런 거리 보세요. 그게 바로 사회주의입니다. 이재명이 비호 세력들은 바로 그런 자들입니다. 곰곰이 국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 일억을 이익금이 남았다 해서 그걸 구십 퍼센트 세금을 빼앗아 세계 자유주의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런 나라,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하나만 여러분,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귀담아 들어두십시오. 저런 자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국민의 재산은 전부 빼앗아서 자기들 호요식하고 김정은이의 미사일, 핵무기 만들어라는 자금밖에 도와주지 않습니다. 자, 이런 자를 자기 형제도 모르고 저 비리가 나와 있는 겁니다. 엄청납니다. 수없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런 자를 대통령으로 시킨다? 이거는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의 몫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이익금의 구십 퍼센트를 세금을 빼앗아갔다는, 빼앗아가겠다는 저자, 명심해서 우리 삼월 구일 날 저자를 심판합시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평론가들이 많이 이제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다, 다 이제 욕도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막 논란이 되다 보니까 무가 무감각해지지 않았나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원하면 됐지 이렇게 말하는데 시원하면 되는 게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 사랑하고 국민들을 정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후보가 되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여의도판 유튜브 방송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조금 전에 이성복 이사장님이 이야기해 주신 그 부분을 명심해서 어, 지켜봐 주시고 그 부분을 아 정말 이게 홍보가 안 됐잖아요.
예. 네.
홍보 많이 돼서 우리의 권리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그런 후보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많은 댓글 부탁드리면서요. 늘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리면서.
네. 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구십 퍼센트를, 이익금의 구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빼앗아가겠다는 저 이재명, 우리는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여의도판을 항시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